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이번 시간에는 원가회계에 대한 내용을 한번 보도록 할 텐데, 여러분들 시험에서 원가관리회계 문제가 40문제가 나오는데요. 자, 81번부터 120번까지가 원가관리회계예요. 그래서 대략 시험 문제 출제 경향을 보면 81번부터 120번까지 문제가 원가회계와 관련된 내용들이 출제된다고 보시면 되고, 101번부터 120번까지가 그러면 관리회계와 관련된 내용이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먼저 1.1 재무회계와 원가관리회계의 비교가 있어요. 그런데 사실 이 부분은 재무회계 할 때도 했었죠. 맨 앞에 공부하면서 재무회계와 관리회계의 차이. 근데 이 부분이 재무회계 문제로 나올 수도 있고 원가관리회계 문제로 출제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2번 원가회계의 특징이 있는데, 그래서 제가 원가회계는 재무회계의 성격도 있고 관리회계의 성격도 있으니까 중간 성격입니다. 그리고 비계량적. 자, 우리가 계량이라고 하면, 계량적이라고 하면 수치로 표시가 가능함. 숫자로 표시 가능한 게 계량이고요. 그럼 수치로 표시가 불가능한 거는 비계량이겠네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 내가 제품을 생산하는데 제품 한 개당 원가가 15,000원입니다. 이런 건 숫자로 표시가 가능하죠. 그런데 예를 들어 내가 이제 어떤 제품을 판매한 다음에 고객 만족도에 대한 설문을 했더니 이 고객 만족도는 얼마입니다. 이렇게 표시할 수는 없잖아요. 그리고 원가회계의 범위를 물어볼 때 수익과 비용의 계산이 있습니다. 자, 우리 원가회계는 말 그대로 제품의 원가를 계산하는 거니까 수익과 관련된 거는 원가회계가 아니라 재무회계의 영역입니다. 제가 아까 전에 원가회계가 우리 시험에서 81번에서 100번 정도가 원가회계가 출제돼요. 이런 얘기를 했었는데요. 그럼 여기에 대한 내용들 한번 좀 보도록 할게요.
자, 제품의 원가 계산, 원가 집계 방법에 따라 개별 원가 계산과 종합 원가 계산으로 나눠보실 수가 있고, 원가 측정 시점에 따라 실제 원가, 정상 원가, 표준 원가 계산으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제품의 원가의 범위에 따른 분류가 있는데 이게 이제 전부 원가 계산과 변동 원가 계산이에요. 그래서 여기까지가 이제 말 그대로 원가회계라고 보시면 되겠고, 관리회계는 의사결정과 성과평가에 대한 내용입니다. 이 부분은 이제 관리회계 들어갈 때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객관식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1번 원가회계의 영역이 아닌 것은인데, 재무제표 작성은 원가회계가 아니라 재무회계의 영역입니다. 2번 원가회계의 한계점으로 올바르지 않은 것은 하고 물어봤어요. 자, 마찬가지로 원가회계가 아까 전에 수익과 비용 계산과 관련된 거는 원가회계가 아니라 재무회계의 영역이라고 했죠. 자, 수익과 비용의 인식. 자, 이거는 재무회계에서 하는 거기 때문에 2번이 답이 되겠습니다. 저 그 다음에 원가의 기본 개념 좀 보도록 할게요. 원가, 특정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 소멸된 거. 자, 이렇게 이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원가를 자, 이렇게 나누기도 해요. 어떤 교수님들은 미소멸 원가, 소멸 원가 이렇게요. 그래서 미소멸 원가, 아직 소멸하지 않은 거는 이거는 그냥 자산이라고 표시할 수가 있고, 자, 이거 소멸한 거는 원가 또는 뭐 비용 이렇게 구분을 할 수가 있으시겠어요. 자, 원가 대상, 자, 어느 거에 대해서 원가를 계산할 것인가, 이게 원가 대상입니다. 원가 대상이 될 수 있는 거 부문, 활동, 작업, 서비스 뭐 이런 것들이 원가 대상이 될 수가 있겠고, 원가 배분은 자, 공통으로 발생한 원가를 배분을 해준 걸 말합니다. 저 그러면 이거 예를 통해서 한번 정리를 해보도록 할게요. 공장 건물의 월 임차료가 900만 원입니다. 그래서 이 공장에서 오토바이와 자전거를 생산하고 있는데, 자, 그럼 900, 자, 임차료 임차료 900만 원이 있는데요. 자, 이거를 오토바이와 자전거로 나눠볼게요. 그런데 이 배부하는 기준이 오토바이의 생산 면적은 300, 자전거는 100이라고 합니다. 그럼 임차료 어떻게 배분하면 될까 하는 내용이 있는데, 자, 이거 어떻게 하면, 약분하면 3대 1 정도 되죠. 어떻게 하면 3대 1의 비율로 나눠질까요? 참고로 3 더하기 1은 4죠. 그러면 4분의 3, 4분의 1 이렇게 하면 3대 1의 비율로 나눠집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계산해 봤더니, 자, 900만 원에 4분의 3을 계산하면 675만 원이 계산되고요. 4분의 1을 계산하면 225만 원 이렇게 계산이 돼요. 그 다음에 4번 원가 행태에 대한 게 있습니다. 자, 한자 중에 이렇게 생긴 글자가 있어요. 이거 행이라고 하죠. 그러니까 변동원가, 고정원가. 자, 조업도 수준에 따라서 자, 원가가 자, 변동하는 걸 보고 변동원가와 고정원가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원가 동인, 한자 중에 움직일 동이라는 글자가 있어요. 요인할 때 인자입니다. 그러니까 원가 동인이라고 하면 자, 원가가 증가하게 만드는 요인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여기 예를 들어 전력비, 어떻게 하면 전력비가 늘어나요? 전력비는 작업 시간이 길어지면은 아무래도 전기 사용량이 늘어나겠죠. 그러면 전력비가 원가 동인이겠고, 예를 들어 제품을 생산하는 데 들어가는 재료비는 어떻게 원가 동인일까요? 생산량. 예를 들어 종업원들을 위해서 자, 만약에 내가 식사를 제공을 한다. 그러면 이 식당을 이용하는 사람에 대한 숫자가 자, 이 종업원 인원수가 원가 동인이겠죠. 만약에 내가 제품을 생산했는데 불량품인지 정상인지 검사를 해야 돼요. 그러면 검사 횟수 이런 게 원가 동인이 될 수 있겠습니다. 자, 조업도, 생산량 같은 거, 자, 산출량 이런 걸 조업도라고 하고 관련 범위가 있습니다. 앞에서 변동원가, 고정원가 이런 얘기를 했는데, 자, 이게 범위가 좀 크게 이제 벗어나게 되면은 이게 원가의 흐름이 일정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제가 출판을 한다고 해볼게요. 그럼 책을 인쇄를 하는데 처음에 소량으로 인쇄를 할 때는 책 한 권당 단위당 금액을 좀 비싸게 설정을 합니다. 그런데 많이 인쇄를 하면 점점 단위당 원가를 깎아주고요. 그리고 아주 많이 하면은 그냥 어떻게 보면 그 종이하고 잉크값에서 조금 더 받는 수준? 이런 식으로 금액이 내려가는 경우가 있습니다. 자, 이걸 우리가 뭐라고 해요? 자, 이런 경우에 관련 범위가 벗어났다고 하죠. 또, 자, 예를 들어 임차료 같은 경우에도 대표적인 고정원가입니다. 그런데 우리 회사가 생산량을 아주 많이 늘려요. 그러면 현재의 공장에서 생산을 못하니까 공장을 한 동 더 임차를 해야 돼요. 그러면 원래는 임차료가 고정비인데 어느 정도 범위를 벗어나니까 금액이 달라져 버리죠. 이런 경우에 관련 범위를 벗어났다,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자, 예제 한 2번이라고 써놓은 거 있는데, 자, 이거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복사기를 임차해서 사용하고 있는데 월별로 6,000장까지는 복사기 임차 비용이 12만 원인데 6,000장을 초과하면 추가로 발생한대요. 자, 총 임차료. 자, 그 다음에 뭐 사용량이라고 할게요. 자, 그러면 처음에 6,000장까지는 어떻게 돼요? 처음에 6,000장까지는 이때는 그냥 일정합니다. 그런데 6,000장이 넘어가잖아요. 그럼 이제 12만 원이 아니라 이렇게 늘어나는 거예요. 그러면 어디까지가 관련 범위라고 해야 될까요? 자, 여기까지 관련 범위 이렇게 보실 수 있겠습니다. 예제 1-2번 볼게요. 자, 원가회계에 관련된 설명으로 가장 올바르지 않은 것은, 자, 원가 대상, 원가가 집계되는 뭐 활동이나 항목을 말한다. 자, 간접원가 배부하는 거, 원가 배분 뭐 이렇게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3번 원가 행태, 원가 변동하는 거. 자, 그 다음에 이제 원가 집합이 있는데, 자, 총 원가에 변화를 유발시키는 요인. 이거는 원가 집합이 아니라 원가 동인에 대한 설명입니다.
저 그 다음에 2번 문제 보도록 할게요. 자, 원가의 특성으로 올바르지 않은 것은, 자, 1번 경제적 가치를 가지고 있는 요소 원가가 될 수 있고, 제조원가 중 기업의 수익 획득에 아직 사용되지 않은 거, 미소멸 원가는 자산, 소멸된 거는 비용. 자, 그 다음에 3번 구입하는 거. 자, 구입만 했어요. 그러면 이거는 아직 소멸되지 않은 거잖아요. 미소멸일 때는 원가가 아니라 자산이라고 해야 되죠. 올바르지 않은 거 3번이 답이 됩니다. A, B, C에 들어갈 용어로 가장 옳은 것은 물어봤습니다. 그러면 원가란 하고 이제 A, B, C가 있는데 사용되지 않은 거는 이거 자산이죠. 그리고 수익 획득에 의해 사용됐으면은 비용. 그런데 이런 경우도 있습니다. 수익 획득에 사용되지 않고 없어지는 것들이 있어요. 자, 예를 들어 내가 원재료를 구입을 했는데 이게 파손 부패로 폐기를 해버려요. 이거 계정 과목 뭐라고 하죠? 재고자산, 감모손실이나 재고자산 폐기손실 이런 식으로 처리하잖아요. 자산 비용 손실 2번이 답이 됩니다. 저 그 다음에 4번 보도록 할게요. 원가회계 용어로 가장 옳은 것은 하고 물어봤습니다. 자, 원가 측정을 통해 집계되는 활동이나 항목. 자, 대표적으로 제품이나 이제 부품, 활동. 그러니까 이걸 뭐라고 해요? 우리가 원가 계산 범위를 자, 무엇에 대하여? 자, 무엇에 대하여 원가 계산을 하는가? 자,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원가 대상 1번이 답이 되겠어요. 저 그 다음에 1.3 매몰원가, 기회원가, 제조원가와 비제조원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관련 원가란 의사결정에 영향을 미치는 원가고요. 기회원가가 해당됩니다. 비관련 원가는 의사결정에 영향이 없는 거, 매몰원가가 해당돼요. 그러니까 매몰원가는 의사결정에 영향을 미치지 않고 기회원가는 의사결정에 영향을 미치는 거네요. 자, 매몰원가. 자, 우리 무엇인가가 땅에 파묻혀 버려요. 이런 경우에 매몰되었다 이렇게 표현을 하죠. 그래서 어느 대안을 선택하든지 간에 회수할 수 없는 원가가 있는데 한번 볼게요.
그러니까 만약에 여러분들이 이 재경관리사 시험을 보게 되면 전 과목 70점이 넘어야 합격을 하거든요. 그런데 아깝게 떨어졌다고 해볼게요. 그럼 이제 여러분들이 할 수 있는 거, 재도전, 포기 두 가지 중에 하나를 이제 우리가 고민할 수가 있습니다. 재도전하면 좋은 점 뭐가 있어요? 포기하면 합격 가능성 0이죠. 그런데 재도전을 하게 되면 합격 가능성이 조금이라도 있잖아요. 그래서 그리고 포기하면 좋은 점, 이거 좀 고생 안 해죠. 마음이 순간적으로 마음이 편해질 것 같기는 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만약에 재경관리사 공부를 하다가 포기를 한다. 그럼 이 시간에 다른 거 할 수가 있잖아요. 그러면 한번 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지금까지 얼마 발생했다. 지금까지 50만 원이 발생했고, 그리고 두 가지 대안이 있죠. 재도전을 하면 20만 원의 추가 비용이 발생하는 대신에 합격 가능성이 70% 정도 될 것 같고, 그리고 포기하게 되면 이런 게 이제 없는 거죠. 자, 그럼 여기서 뭐를 물어봤냐면 매몰원가를 물어봤는데 이미 발생한 거 50만 원이잖아요. 자, 매몰원가는 지금까지 발생한 50만 원이 됩니다. 자, 기회원가 보도록 할게요. 두 가지 이상의 대안이 있을 경우 포기하게 되는 최대 이익이나 최소 비용을 말합니다. 그런데 여러분들이라면 많은 걸 포기하고 싶어요? 조금만 포기하고 싶어요? 가급적이면 조금만 포기하고 싶겠죠. 그러면 기회원가가 가급적 적은 방향으로 의사결정을 하는 게 좋겠습니다. 자, 먼저 수진기업은 A 프로젝트, B 프로젝트, C 프로젝트가 있대요. A, B, C가 있는데 A를 하면은 100억 이익이고 B를 하면 80억 이익, C는 70억의 이익이 예상된다고 해보겠습니다. 자, A는 100억 이익, B는 80억 이익, 그 다음에 C는 70억 이익이래요. 그러면 여러분들이라면 어느 거 선택하고 싶어요? 조금 포기하는 거 A를 선택을 하겠죠. A를 선택하니까 B하고 C를 포기하는데 둘 중에 큰 거 B 80억이죠. 그래서 A의 기회비용은 80억 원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제조원가와 비제조원가가 있습니다. 혹시 여러분들이 전산회계나 AT 시험을 공부한 적이 있으면 회계 프로그램에다가 분개를 하잖아요. 그럼 이거 제조간접비는 500번대, 그리고 판매비와 관리비는 800번대, 이런 식으로 처리를 했을 겁니다. 근데 이 시험을 공부한 적이 없으신 분도 계실 테니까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공장, 생산, 제조, 이러한 말이 나오면 제조간접비가 되겠고요. 본사, 영업부, 관리부, 이러한 말이 나오면 판매비와 관리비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 공장 건물 임차료다. 그럼 제조간접비가 되는 거고, 그게 아니라 영업부서 건물의 임차료다. 그러면 판매비와 관리비, 이런 식으로 이해하면 됩니다. 자, 감가상각비도 마찬가지예요. 공장에서 사용하는 기계장치에 대한 감가상각비라면 제조간접비겠고, 그게 아니라 사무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행정사무 업무를 사용하는 사용되는 컴퓨터의 감가상각비다. 그러면 어떻게 돼요? 판매비와 관리비, 이런 식으로 원가를 구분합니다. 그리고 여기에는 안 적었지만 광고선전비, 제조원가일까요? 판매비와 관리비일까요? 광고선전비, 판매비와 관리비입니다. 이미 제품 제조 과정은 끝난 다음에 발생하는 거죠. 자, 예제 한번 보도록 할게요. 1번 기회비용을 물어봤습니다. 수선을 하고 나서 자, 이거 처분하는 걸 선택을 해요. 자, 이거를 그대로 처분하면 20만 원, 30만 원의 비용을 들여 이거 수선을 하면 100만 원에 처분 가능한데, 내가 수선 후 처분을 선택했으면 즉시 처분하는 거 20만 원을 포기한 거잖아요. 2번이 답이 됩니다. 2번 제조원가에 포함될 수 있는 항목. 그러니까 제조원가라고 하면 제품 생산에 사용되는 거, 기여하는 원가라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그럼 광고선전비 자, 해당되겠고요. 광고선전비는 이거는 판매비와 관리비고, 그 다음에 유형자산 처분 손실은 영업의 비용. 그러니까 일반 기업회계 기준에서는 영업의 비용이라고 하고 국제회계 기준에서는 기타 비용이라고 하죠. 자, 본사 건물 감가상각비, 판매비와 관리비입니다. 자, 그러면 3번이 답이 되죠. 공장이라는 말이 들어갔으니까 공장 화재보험료. 그 다음에 3번 문제 보도록 할게요. 자, 문제에서 뭐를 물어봤냐면 기계장치의 교체 의사결정 시 관련 원가는 무엇인가 이렇게 물어봤습니다. 자, 처음에 이거 상황을 보니까 기계장치를 내가 과거에 취득을 했죠. 자, 기계장치를 취득하고 나서 이거를 4년 정도 사용을 했습니다. 자, 4년 정도 사용을 했는데 그 다음에 내가 이제 고민하는 게 뭐예요? 자, 이거를 이제 B와 교환할까? 이렇게 이제 B와 다른 기계장치와 교환을 검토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때 이제 방법이 그냥 처분하면은 300만 원에 처분한대요. 그러니까 지금 상황이 어떻게 되는 거죠? 자, B와 교환을 하는 방법 아니면 300만 원에 처분하는 방법 둘 중에 하나를 고민하는 거죠. 그럼 제가 여기 파란색으로 적은 부분이 의사결정에 반영되는 부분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기계장치의 취득가액은 어떤가요? 자, 기계장치의 취득가액은 이미 발생했어요. 그 기계장치의 취득원가는 매몰원가입니다. 의사결정에 반영하지 않아요. 장부가액도 마찬가지겠고 3번이 답이 되네요. 처분가액 300만 원에 처분할까? 아니면 기계장치 B, 자, 기계장치 B를 교환할까? 이런 거를 검토하는 거라서 3번을 답으로 해보실 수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자, 원가의 분류에 대한 거 잠깐만 보도록 할게요. 2장으로 넘어갑니다. 자, 우리 원가의 분류 중에 보면 원가 행태에 따른 분류가 있다고 했습니다. 먼저 변동원가가 있고 그 다음에 고정원가가 있어요.
자, 변동원가는요, 조업도에 비례해서 원가가 늘어나는데 조업도가 0일 때는 총 원가도 0이고요. 조업도 증가에 따라 총 원가도 비례해서 늘어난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고정원가는 그냥 조업도가 증가해도, 조업도가 제가 아까 뭐라고 했죠? 생산량, 산출량 이런 개념이라고 했죠. 그래도 원가가 일정한 거를 우리가 고정원가라고 해요. 그래프를 통해서 좀 정리를 해볼 텐데, 우리 일상생활에서 보면은 이게 변동원가인지 고정원가인지 구분이 좀 애매한 것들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내가 핸드폰을 사용한다고 해볼게요. 그런데 한 통화도 안 써도 기본 요금이 나옵니다. 그리고 통화를 하게 되면 이제 요금이 이렇게 늘어나요. 자, 이게 순수 변동 원가는 조업도가 0일 때 총 원가가 0이어야 되는데, 자, 이 경우에는 어때요? 일단 사용을 하지 않아도 고정적으로 발생하는 원가가 있죠. 그리고 비례해서 늘어나네요. 이거를 준변동 원가라고 합니다. 그리고 준고정 원가도 있어요. 자, 예를 들어 볼게요. 자, 예를 들어 어떤 과자가 있는데 이 과자를 생산하는 그 공장에 가면은 대형 포장지가 있다고 해볼게요. 그래서 기계가 이제 과자를 생산, 한쪽에서는 과자를 생산을 하고 한쪽에서는 이제 대형 포장지를 잘라가지고 포장을 한다고 할게요. 그러면 자, 이 포장지가 예를 들어 과자를 100개까지 포장이 가능하다고 해보겠습니다. 그럼 내가 100개 생산할 때까지는 대형 포장지 하나만 있으면 되죠. 101개부터는 대형 포장지 하나 더 뜯어야 되고 또 201개가 되면 또 포장지를 하나 더 뜯어야 되죠. 이렇게 발생하는 원가를 준고정 원가입니다. 준고정 원가 보니까 이게 뭐 계단형으로 좀 생기네요. 자, 이러한 원가를 준고정 원가라고 해요. 그리고 조업도 증가에 따른 특징이 있는데, 자, 예를 하나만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례. 자, 예를 들어 내가 제품을 한 개 생산할 때 한 개 생산 시 재료의 원가가 10,000원이라고 할게요. 그리고 자, 제품을 10개를 생산해요.
그러면 재료 원가 얼마일까요? 총 재료 원가 10만 원이 되겠죠. 그러니까 변동 원가 어떻게 되나 볼게요. 한 개에서 10개로 늘렸어요. 그럼 총 원가 10,000원에서 10만 원 증가했죠. 단위당 원가는 10,000원 나누기 한 개를 하거나 10만 원 나누기 10개를 하거나 단위당 원가는 10,000원 일정합니다. 반면에 고정 원가가 있습니다. 자, 마찬가지로 제품을 한 개를 생산하는데 임차료가 10만 원이라고 할게요. 제품을 10개 생산해요. 자, 제품을 10개 생산해도 여전히 임차료는 10만 원이 나오겠죠. 그러면 자, 이때는 어떻게 되나요? 자, 총 원가는 일정합니다. 반면에 단위당 임차료는 어떻게 돼요? 한 개당 10만 원에서 10개 생산하면은 한 개당 10,000원으로 줄어드니까 단위당 원가는 감소합니다. 그럼 예제 2-1번 보도록 할게요. 기본 요금이 있고 비례해서 늘어나죠. 이렇게 늘어나는 원가, 준변동 원가가 됩니다. 준변동 원가 가장 옳은 것은 단위당 원가. 아무래도 이 준변동 원가는 변동 원가와 고정 원가 성격이 있는데 변동 원가는 일정, 고정 원가는 감소잖아요. 그럼 준변동 원가는 둘이 합치면 단위당 원가가 증가 아니라 감소하고, 2번은 원가 총액이 일정한 거는 순수 고정 원가에 대한 설명입니다. 그리고 3번이 맞죠. 그 다음에 3번 문제. 자, 3번. 자, 가장 적절한 것은 조업도에서는 총 원가가 일정. 근데 이거 벗어나면 원가가 증가 또는 감소. 준고정 원가, 계단형으로 발생하는 준고정 원가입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이번 강의를 마치도록 하고요. 다음 시간에는 2.2 제조원가의 종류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